간다. 아, 그 전갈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무서운데. 얘는 이런 거에 당하지 않을까요? 몸집이 좀 커가지고 돌덩이를 아파할 거야. 아이템 없니? 저 왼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이템 거의 안 써요. 오! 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어, 이거 왠지 몰릴 것 같은데? 구석으로? 갈 수가 없어. 돌아가야 돼. 반딧불? 아, 저쪽에 아이템 있었는데. 쥐가 안 보여요. 저장 한번 하고. 오, 이 용기가 대단해요. 이 초등학생. 오, 이 안 갈래요? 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래쪽으로 가면은 저 막혀있던 길 거기가 돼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뭐야 쟤.
어? 왜 아래에 있지? 위쪽으로 안 가? 돌덩이. 와, 이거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 이거 너무 찍기 아니야? 여기는 일단 막혀있고. 아, 와, 오, 좋아, 좋아. 오, 또 있어. 야, 이거 좀 빡빡한데? 좀 늦었나? 어, 됐다. 뭐야, 다 왔잖아. 저장할 수 있어. 제발 보내줘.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저장도 했으니까 왼쪽 한번 가보죠. 왼쪽에 가면은 아이템이 있을 겁니다. 퍼즐 조각 일곱 번째, 여섯 번째는 놓쳐버렸어요. 와봐. 와봐. 어, 어, 가죠. 까마귀? 이게 뭐지? 까마귀 시체? 왜 이렇게 피버... 자, 나한테는 비닐 봉다리가 있어. 이거 아까도 나왔어.
와우, 역시 운동신경. 이거는 봉다리에 숨는 게 아닌가 봐요. 어디야? 왜 그래? 그러지 마. 어, 너 좀 세구나. 귀여운 줄로만 알았는데. 멍멍아, 네가 날 또 구해줬구나. 날 도와준 거야? 귀여워. 어떡해. 저 꼬리 말린 게 너무 귀여워요. 고마워. 어, 이제 드디어 유이를 만날 수 있는 겁니까? 근데 이럴 거면 진작에 좀 구해주면서 오지. 자, 왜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어. 자, 가자. 저장하고. 이런 작은 생물체들을 좋아합니다. 개, 고양이. 근데 키우는 건 자신이 없죠. 챙겨줘야 되니까. 밖에 나가죠. 오, 드디어? 도착인가? 자, 지하 수로를 통해 도대체 어디까지 온 겁니까? 여기 입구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뒷산까지 이렇게 간다고? 가능해? 그리고 이 중간에 열쇠가 필요한 장소가 하나 있었잖아요. 거기도 한번 가봐야 되긴 하는데, 설마 열쇠 구해서 거기까지 다시 가는 거야? 같이 가. 오! 발전소인가 여기? 까마귀? 까마귀? 오, 이거 뭐야? <laughs> 뭔데? 아, 저거 이게 눈 색깔이 붉어지면은 되게 오랫동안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눈이 붉어지고 옵니다. 아, 이게 참 왼쪽으로 가면 또 안 되네. 가자. 가운데서 잘 버티고. 뭐야, 왜 이거 오른쪽 거 안 들어? 가자. 가자! 오, 뭐야? 뭐야, 통과한 거 아니야? 오, 큰일 날 뻔했다. 좋아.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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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네가 요괴였어? 그래서 강아지한테 쪼는 건가? 근데 뭔 쥐가 강아지보다 크냐? 아니, 이게 <laughs> 개 만능설입니다, 이게. 개 하나면 모든 걸 퇴치할 수 있어요. 옛날에 집에서 괜히 개 키운 게, 개 키운 게 아니야.
저런 거 뭔가 일본의 미신이나 그런 거 귀신 이야기랑 관련돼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얘가 막아주나 보다. 빨리 가라고. 알았어. 꼭 다시 올게. 기다려. 이름 뭐라 그랬지? 몰라. 멍멍아. 기다리고 있어, 멍멍아. 배고프면 걔네를 씹어먹어. 소라고동? 소라고둥. 한 손으로는 들 수 없을 만큼 커다란 조개 껍데기. 귀에 가져다 대면 떠들썩한 소리가 들려서 쓸쓸함을 잊을 수 있다. 이거 이제 무너질 것 같은데? 아니다. 뭐 댐이었어? 와, 여길 올라왔다고? 여기까지 가야 돼요. 어? 또 있어? 멍멍아? 어? 멍멍아? 멍멍아? 어, 온다. 아, 아. 어. 슈퍼맨이야? 슈퍼독이야, 슈퍼독. 어, 대단해. 이래서 걔 길러야 돼. 거의, 오! 거의 퇴마사인데요? 이젠 무섭지 않아. 죽은 쥐다.
공양을 해줘야죠. 한을 풀어준 건가 이게? 영화에서 자주 나오죠. 한을 풀어주면 귀신들이 이제 자기 사후 세계로 가는 겁니다. 나에게 날카로운 송곳니가 있는가? 응. 아니. 날개는 없고. 커다란 발톱? 아니. 네. 맞나? 넌 성불하십시오. 모르겠어. 요괴 같은 거 보기 싫어. 하지만 요괴가 사라지면 유이도 못 찾게 될지도 모른다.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 유이 요괴를 찾아서 찾으면 그 다음엔 어떡하지?